네, 오늘 배구 두 경기가 있는데요. 배구 두 경기를 딱 보는 순간 처음 들었던 생각은 최소 두 경기 중에 한 경기 이상은 역배가 나올 것 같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한국전력이 과연 1.15를 받을 만한 팀인가, 그리고 흥국생명이 GS를 상대로 1.23을 받을 만한 팀인가, 이거를 생각해 봤을 때 역배를 가는 쪽이 배당 대비 메리트가 훨씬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먼저 흥국생명 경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흥국생명은 제가 흥국생명 경기 때마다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최근 일정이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이틀 휴식, 이틀 휴식, 그리고 3일 휴식, 이틀 휴식이기 때문에 지금 최근 5경기를 치르는 동안 평균 휴식일이 거의 이틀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타이트한 일정이고, 물론 흥국생명은 이런 타이트한 일정 속에서 지금 5연승을 기록하고 있어요. 물론 페퍼전이 두 번 있긴 했지만 상당히 지금 힘든 과정 속에서도 결과는 잘 만들어내고 있고요. 하지만 경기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제가 이것도 여러 번 짚어드렸지만 시즌 평균 성공률보다 공격 성공률이 계속해서 좀 떨어지는 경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체력적인 문제가 있다는 뜻이 되고요. 그리고 GS가 흥국생명한테 상대 전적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최근 10경기를 살펴보시면은 GS가 9승 1패를 기록하고 있고요. 물론 예전 기록들은 사실 김연경 합류 이전의 기록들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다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하기에는 경기 내용이 3대 0 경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정도로 GS가 이 흥국생명이란 팀 자체에 강했다는 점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GS도 물론 지금 경기력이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3연패 중이고, 팀 성적 보시면 흥국생명은 5연승 중이고 GS는 3연패 중인데, 그나마 조금 고무적인 것은 이제 모마의 컨디션이 조금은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전 이제 현대건설전에서 성공률이 거의 50% 가까이 나왔었고, 물론 문제는 이제 모마 이외에 유서연이라든지 이제 오늘 이제 강소휘 출전이 조금 가능해 보이긴 하거든요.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강소휘가 나오던 유서연이 나오던 이쪽 자리에서 조금만 해준다면은 모마와 충분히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고, GS가 또 최근 경기들 보시면은 블로킹 컨디션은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강한 흥국생명을 만나기 때문에 블로킹과 이제 모마의 조합이 좀 잘 이뤄지고 국내 선수들이 조금만 도와준다면 충분히 이제 역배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흐름도 어쨌건 흥국생명이 지금 굉장히 타이트한 일정 속에서 또 5연승이나 달렸고, 여기에 이제 상대 전적이 굉장히 약한 GS를 만나기 때문에 충분히 역배가 타이밍상으로도 이제 터질 수 있는 그런 시점인 것 같고요. 오늘 배팅은 이제 단폴로 가게 되면 이제 GS 역배를 갈 것 같고요. 만약에 프렌으로 간다면 이제 남자 배구와 섞어서 아마 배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배팅 내역은 한 6시 정도 되면은 제가 따로 또 한번 올려드릴게요.